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30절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성령과 동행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인생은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같은 길을 걸어도 동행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그 길은 외롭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며 때로는 안전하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합니다. 성경은 여러 차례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로 옮겨졌습니다. 창세기 5장 24절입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였기에 홍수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6장 9절입니다. 반대로 사울 왕은 성령을 거스리고 자기 뜻대로 살다가 결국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지 말라. 근심하게 하지 말라. 성령은 단순한 힘과 에너지가 아니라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의 말과 행동과 마음에 따라 기뻐하기도 하시고 근심하게 하기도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과 동행한다는 것은 곧 성령을 기쁘시게 하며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성령은 우리 안에서 내주하셔서 죄를 거부하게 하시고 죄를 이기게 하는 은혜와 은사를 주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증한다는 것입니다. 우선 성령이 주시는 죄에 대한 민감성으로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상황을 판단하라는 내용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시지만 세 분의 위격으로 존재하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인간의 구원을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은 인간의 구원을 실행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인간의 구원을 우리 안에서 적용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우리 안에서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이제 성전이 되며 성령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아서 예수님의 새 자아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근심하다는 말은 리페오라는 말인데 괴롭히고 슬프게 하고 고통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때 성령 하나님께서는 근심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죄에 대한 감각을 주십니다. 양심과 죄책감을 주셔서 죄를 경계하게 하십니다. 마귀는 항상 주변 사람과 환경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반역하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성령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적극적으로 은혜와 은사를 주셔서 죄를 이기게 하시고 마귀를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깊이 우리 마음에 상한 심령과 평강과 안식과 은사를 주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잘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성령은 우리 삶에 기뻐하시기도 근심하시기도 하십니다. 바울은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이 근심이라는 말을 구체적으로 보면 성령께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말과 행위에 반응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진실을 말하지 않고 거짓을 말할 때, 미움과 원망을 품을 때, 음란과 탐욕에 빠질 때 성령은 근심하십니다. 반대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선을 행할 때 성령은 기뻐하십니다. 성령과 동행하는 삶은 성령의 마음을 살피는 삶입니다. 내가 지금 하는 말과 행동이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지 기쁘시게 하는지를 늘 돌아봐야 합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교회 다니고 있었지만 술자리와 세상 쾌락을 끊지 못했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았지만 마음은 늘 공허하고 기쁨은 사라져버렸습니다. 결국 목사님께 상담을 했을 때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형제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께서 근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십시오. 청년은 눈물로 회개했고 다시금 예배의 기쁨과 성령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성령과 동행하는 삶은 우리의 자유를 방종으로 쓰는 삶이 아니라 성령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 안에서 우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고 보호받음을 확신하라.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영원히 내주하십니다. 우리가 불순종했다고 성령은 떠나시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근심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의 내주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증해 줍니다. 바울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는 말, 인치다라는 말은 스프라기조라는 말인데 봉인, 도장, 인장에서 유래하는 말로 증명하다, 인봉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구속의 날은 주님이 재림하시는 최종적인 구원의 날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이 바로 내주하시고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도 믿고 구원을 받았으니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와 공로와 우리의 공로로 구원을 받는다는 신인협력 사상도 조심해야 합니다. 구원은 성삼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과 공로가 아닙니다. 오직 칭의와 성화는 예수님의 은혜요, 예수님의 공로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거하셔서 보증이 되어 주십니다. 본문 후반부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소유하셨다는 표요, 또한 우리가 장차 영화롭게 될 것을 보증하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말해 성령은 우리 삶 속에서 단순히 감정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자녀임을 확증하는 보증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령과 동행하는 삶은 확신과 담대함을 주는 삶입니다. 어느 어린아이가 시장에서 아버지와 함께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시장은 사람들로 붐볐고 아이는 작아서 사람들의 다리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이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의 손이 자기 손을 꼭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자신이 길을 잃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치셨기에 우리는 구속의 날까지 결코 버려지지 않고 그분이 우리를 꽉 잡고 동행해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과 동행하는 삶의 시작입니다. 성령과 동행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역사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은 성령과 동행할 수 없습니다. 말씀이 성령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성령은 순종하는 자에게 충만히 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아무리 말씀을 알아도 순종하지 않으면 성령은 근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 성령은 거룩을 추구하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과 짝하여 죄를 즐기는 삶은 성령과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목회자는 매일 아침 말씀을 묵상하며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성령님, 오늘 저를 말씀으로 붙들어 주십시오. 제 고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소서. 그는 그 기도대로 살아갔고 그의 삶을 통해 많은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성령과 동행하려면 단순히 종교적인 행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고 거룩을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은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구속의 날까지 인치시는 제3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와 불순종 가운데 살면 성령은 근심하시고 성령과의 교제가 끊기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 거룩을 추구하면 성령은 기뻐하시고 계속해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게 이끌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정리하면 성령은 우리 안에서 죄에 대한 민감성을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성령은 우리 삶 속에서 기뻐하게 하시기도 근심하시기도 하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구원의 보증으로 또 구원의 표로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십니다. 성령과 동행하는 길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순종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성령을 의지하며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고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일터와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과 동행하게 해주시고 성령을 확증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고집과 아집을 꺾고 성령만을 따라가게 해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과 감화 감동을 주시옵소서. 혼란한 가정과 교회와 나라 위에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기름 부어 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우리 민족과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말라위 예수 목장교회가 순적하게 건축되게 하시고 더 많은 영혼을 보내주시고 말라위에 더 많은 교회가 세워지게 해주시옵소서. 더러운 거룩, 더러운 성혁명 동성애 사상이 우리 민족 가운데 떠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속히 통일이 되어 이북에 무너진 삼청교회가 재건되게 하시고 우리 민족이 한 민족이 되어 거룩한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